여러분 들어보셨나요? 정부가 최대 30만원을 돌려준다는 상생페이백 정책. 처음 들으면 완전 대박 같잖아요. 카드만 쓰면 30만원을 돌려준다니 안 쓸 이유가 없어 보이죠. 그런데 현실은 국민들 대부분이 외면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, 복잡한 조건 때문이었습니다. 단순히 카드 쓰면 되는 게 아니었죠. 전월 사용액보다 일정 비율 이상 더 써야 하고 또 정해진 업종에서만 사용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 편의점, 대형마트, 온라인 쇼핑몰은 제외. 그러니까 사람들이 평소 쓰는 소비처는 빠지고 정부가 지정한 일부 가맹점에서만 써야 했던 겁니다. 이쯤 되면 혜택 받기가 쉽지 않겠죠? 두 번째, 체감 혜택이 적었다는 점입니다. 최대 30만 원이라는 말은 정말 솔깃하지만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였습니다. 매달 소비액이 상당히 많아야 했고 결국 중산층 이상 또는 소비 패턴이 정부가 원하는 형태와 맞아야만 가능했어요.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림의 떡이었던 셈입니다. 세 번째, 신청 절차의 번거로움. 단순히 자동으로 돌려주는 게 아니라 신청하고 카드사별로 등록해야 했습니다. 요즘 2050대 대부분은 간편한 혜택을 선호하는데 이렇게 복잡하면 귀찮아서 그냥 안 한다가 답이 되는 거죠. 결국 이 정책은 30만원 돌려준다라는 화려한 홍보와 달리 실제 국민 다수에게는 혜택이 돌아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외면받은 겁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조건 감수하고 참여하셨을까요? 아니면 그냥 패스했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